유월 마지막 물량. 아뿔싸. 냉각기 고장으로 발생한 평소보다 좋은 러시아대게 선어자숙 대사이즈 한정 팔십 킬로그램. 낮 시경 현재 러시아대게 선어자숙 상품 팔십 킬로그램 정도가 전부입니다. 곧 품절될 것 같습니다. 십수년간의 택배 노하우로 뜨거운 한여름에도 고객님 댁까지 신선하고 안전하게 보내드립니다. 안심하고 구매하셔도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동해수산유통입니다. 오늘은 놓치면 안되는 이유. 이번주 마가단 지역에서 대게를 조업하여 입항한 선박이 냉각기가 고장나서 평소보다 선어자숙대게 품질이 좋습니다. 또한 마가단 조업대게는 한국인이 가장 선호하는 대게입니다. 이미 어제부터 주문 및 예약이 매우 많기 때문에 늦으면 무조건 품절됩니다. 품절전 구매 시 칠월 일일 토요일 고객님 댁 도착. 일 번 아뿔싸 냉각기 고장. 이번 주는 놓치면 후회. 선어자숙대게 리뷰 특가 일 킬로그램당 이만 구천구백 원 엑스 이만 칠천구백 원. 이번 인기 일 위. 없어서 못 파는 블루 선어 자숙 킹크랩 리뷰 특가 일 킬로그램당 오만 사천구백 원 엑스 오만 천구백 원. 리뷰 특가란 동해수산유통 네이버 카페 리얼 후기 카테고리에 후기 약속을 해주시는 고객분들께 미리 할인하여 공급하는 것입니다. 실시간 카톡으로 주문 접수하며 본문 하단 또는 댓글에 카톡 링크를 통해 쉽게 주문이 가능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가성비 킹크랩 대게로 가족 지인 친구분들과 즐거운 추억 만드세요.